반갑다. 솔직히 말해서 금방 시들 줄 알았는데 유입들이 이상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저번 캐릭터 티어 연장선으로 사람의 취향에 걸맞는 악세 조합을 좀 알려주겠다. 우선 이 영상에서 나오는 조합들은 반드시 일 티어 조합만 있는 게 아닌 남녀노소 아이와 노인, 동물과 곤충 모두 쓸 수 있는 쓸만한 수준의 악세사리들 위주로 구성했으니 참고하길 바란다. 만약 자신이 겟앰에 짬이 좀 차고 진짜로 가볍게가 아닌 무겁게 하고 싶으면 캠핑차 행님 유튜브를 찾아가거나 흐쟁이 초고수돈빵 영상을 보면 된다. 그럼 가보도록 하자. 우선 유형을 네 가지로 분류해보자면 상남자형, 하남자형, 십계형, 밸런스형으로 나뉜다. 여기서도 겟앰은 일 대일이 좋은 악세와 난전이 좋은 악세로 나뉘는데 그건 악세 설명할 때 같이 말해주겠다. 먼저 복귀나 초보에게 가장 권장하는 힘캐 조합부터 보도록 하자. 힘캐에는 초인, 안드, 스프리건, 팔랑, 마인, 골렘 정도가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캐릭터는 마인과 골렘이다. 먼저 마인 추천 악세부터 보자. 저번에 쇼츠에 올렸던 어비스 클로크다. 설명했던 거지만 그래도 복습 한번 해보자면 평타 범위가 굉장히 넓으며 데미지도 상당하다. 주 전술은 대시 엑스 파생기 이후 제트씨 기술을 미리 깔아놔서 주도권을 가져오는 거다. 난전과 일 대일 모두 쓸만한 균형 잡힌 악세지만 고수들에게는 잘 안 먹히는 단점이 있다. 어차피 그런 사람들 대부분은 고수 채널에 있으니 안심하고 써도 된다. 다음은 배틀 슬래셔다. 순수딜이 굉장히 강력한 악세로 원래라면 고난이도의 악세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스프리건 한정이지 마인은 그냥 쉽게 쓸 수 있다. 대필 정도만 빼면 버릴 기술이 거의 없으며 주 딜교는 엑스엑스와 대시씨, 좀 아프게 때리고 싶으면 점필로 딜교를 시도하면 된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제트씨 기술로 빔 블레이드를 장착시키는 것을 잊지 말자. 또 적을 앞으로 보내는 필살기와 뒤로 보내는 가불기 제트엑스 기술도 꽤나 좋다. 마인 외에 다크엘프에 착용해도 되지만 엘프는 스택 유지도 해야 하고 기소모도 더 커서 안정적으로 할 거면 마인이 더 낫다. 스프리건은 쳐다도 보지 말고 취향에 따라 마인이나 다크엘프 고르면 될 거다. 그 외에 마인이 끼는 악세사리는 숄더윙, 어인의 갈퀴, 데몬 핸드, 로터스 스피어 등 여러 악세들이 있지만 지금 설명한 것들은 짬이 좀 찬 다음에 쓰는 것을 추천한다.
다음은 골렘이다. 골렘이 은근 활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캐릭터인데 주로 경직이 있는 X평타와 다양한 악세들과 연계가 가능한 점프엑스를 활용해서 적에게 폭딜을 주는 게 골렘의 플레이 방식이다. 주로 사용하는 악세는 질리게 봤을 사신의 장갑과 패러사이트 스토커가 있고 또 슈퍼문, 레드문 같은 일부 악세들은 무한 콤보까지 가능하다. 단 골렘은 스피드가 굉장히 느려서 적이 와줘야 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벌레가 결국 고점에서 안 먹히니 버리긴 했지만 저점에선 여전히 좋다고 보면 된다. 다음은 천하의 하남자들인 스텝 빌런들이다. 스텝은 겟앰 짬밥이 많은 사람들도 어려워하는 부분이므로 복귀 유저에게 권장하지는 않는다. 스텝은 나중에 다뤄보기로 하고 굳이 빠른 조합을 하고 싶다면 다크매터의 살수첩을 추천한다. 스페이스 누르면 다크매터 패시브인 스텔스가 나가는데 이거에 주어지는 딜증 버프가 집 나간 며느리도 안 돌아올 정도라서 이거 정도만 그나마 추천해볼 만하다. 다음은 쉽게 픽인 일명 방딸 캐릭이다. 롤로 치면 방템만 두른 사이온, 초가스 같은 녀석들이며 진짜 비겁하고 치졸하고 더러운 녀석들이라 굳이 알려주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난 사나이니까 알려주도록 하겠다. 먼저 주로 쓰는 캐릭터는 갑옷, 팔랑, 트윈스 알파가 있다. 난전보단 일 대일에서 주로 쓰이며 여기서 내가 추천하는 조합 몇 개 살펴보자면 먼저 갑옷은 저번에 쇼츠에 나온 것처럼 엑스엑스 이후에 추가 연계가 되는 크로스보우, 파이어 브로우스렛, 버스터 윙 등을 착용하면 된다. 다음 팔랑크스는 블랙본즈를 추천한다. 블랙본즈 자체가 방어력을 한 칸 올려줘서 강화를 안 해도 힘칠 방팔이라는 스펙을 가지며 커맨드 앞뒤 앞 X를 활용한 딜교가 굉장히 좋다. 적이 안 오면 제트씨나 제트엑스로 원거리 견제까지 돼서 다방면으로 좋은 악세다. 다음 조합은 팔랑크스와 스파이크 쉘. 통포냉님이 자주 하던 조합으로 가시갑옷 마냥 후방 반사 데미지가 있고 또 X평타 자체가 앞뒤 모두 공격해서 뒤돌고 X버튼 누르며 맞기만 해도 상대에게 어느 정도 피해를 주는 게 가능한 기적의 악세다. 다음은 진짜 악질 방딸 캐릭터인 트윈스 알파인데 이 녀석은 상대의 공격과 동시에 방어를 올리면 확률로 피가 차서 진짜 더럽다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악령의 팔찌 끼고 반격 쓰는 게 정말 야무지지만 뭔가 이 트윈스 알파랑 시너지가 잘 맞는다라는 악세는 생각해보면 그다지 없는 것 같다.
마지막으로 균형 잡힌 밸런스 조합이다. 균형이 매우 잘 잡힌 캐릭터들로 목록으로는 심판자, 버서커, 시크릿가드, 소서리스, 바운티헌터, 다크엘프가 있다. 보기만 해도 치가 떨리는 흉악한 일 티어 캐릭터들이며 먼저 일 대일이든 난전이든 다 좋은 심판자부터 보면 이 녀석은 뭘 끼든 평타가 본체라 기본기만 그대로면 뭘 끼든 상관없다. 굳이 추천한다면 난 초보가 쓰기에 좋은 깻머니악 아이스 백팩을 추천한다. 방어력 올려주는 기술이 있어 안정성도 좋고 필 카운터 후 제트씨 점필 연계가 아주 좋다. 다음은 버서커긴 한데 이 캐릭터는 사이버 돌쇠처럼 초보에게는 비추천하는 캐릭터라 생략하겠다. 쉽게 설명하면 힘이 강한 스텝 캐릭터인데 몸이 약하고 덩치가 커서 안정성이 똥망이다. 다음은 시크릿가드. 스텝 캐릭터로도 분류되는 균형 자체가 너무 잘 잡혀있는 캐릭터다. 무슨 악세를 낄지 모르겠으면 일단 시크릿가드에 끼라는 속담도 있을 정도로 어떤 악세든지 잘 어울리고 난전이든 일 대일이든 좋은 만능형이다. 추천 악세는 그냥 고수 채널에서 쓰는 배지파머, 알피에스 등을 쓰면 되는데 난 개인적으로 흥미가 가는 악세사리를 한번 시크릿가드에 껴보는 것을 추천한다. 다음은 최근 가장 꼴받는 캐릭터인 소서리스다. 연속 어퍼컷을 주로 하는 캐릭터라 난전은 좀 그렇고 일 대일이 굉장히 좋다. 연퍼 자체가 초보에게는 힘들 수 있지만 그럼에도 개날먹을 하고 싶다면 우선 악마의 씨앗으로 필반 이후 어퍼컷으로 연습을 시작해보자. 그러다 짬이 좀 차면 블랙 그리모어나 블레이드 디스크로 넘어가는 것을 추천하고 소서리스 자체 기본기가 워낙 좋아서 뭘 끼든 크게 상관이 없다. 다음은 바운티헌터. 일 대일에 주로 쓰이며 약간 애매한 육각형 캐릭터다. 이 캐릭터도 시크릿가드처럼 어떤 악세에 끼든 잘 어울려서 그냥 끼고 싶은 거 끼는 게 좋지만 굳이 추천을 해주자면 번지맵이면 화끈화끈 발사기, 노번지맵이면 그냥 힘캐 껴라.
마지막으로 소서리스와 함께 가장 괘씸한 캐릭터인 다크엘프. 패시브가 최대 삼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지만 기력을 소모하며 스택을 유지해야 하고 기소모 자체도 다른 캐릭터들보다 더 들어간다. 그래서 말이 밸런스 캐릭터지 힘캐보다 딜이 더 잘 나와서 마인이 쓰던 배틀 슬래셔를 써도 되고, 그 외에 이그니션 블릿, 아크로니카 소드, 원블레이드, 혼돈의 불꽃, 우리엘 머누버 등 엔간한 악세에 다 잘 어울린다. 다크엘프 성능 자체가 워낙 좋아서 일 대일든 난전이든 어디서나 쓰이는 십사기 만능형 캐릭터다. 캐릭터 설명도 좀 추가하느라 영상이 길어졌는데 그래도 뭐하는 캐릭터인지는 복습도 좀 하며 알아야 하지 않겠나. 여튼 내가 가장 권장하는 조합은 힘캐 조합이나 방딸 조합에 있는 팔랑크스 조합을 권장한다. 그리고 아마나의 빅데이터에 의하면 십일월 중순에서 후순쯤에 이십삼 주년 이벤트가 있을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본다. 비록 추석 에픽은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빗나갔지만 이번엔 날 믿고 한번 버텨봐라.